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에는 편의점이랑 좀 다른 이벤트 관련을 다 이야기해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섭 방송에 나왔던 다른 굿즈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라이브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일단은 편의점 굿즈에 대해서 이미 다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그거 제외하고 조금 나왔던 굿즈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블루 아카이브 OST 3탄이 발매가 됩니다. 발매 일정 5월 3일 금요일 예약 판매가 실시가 되고요. 6월 10일 수요일 출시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OST 1탄, 2탄은 다 해자였는데 이번에도 되게 박스부터 시작해가지고 히우미를 중심으로 나오는 보충 수업부 관련으로 만들어줬네요. 트리니티 모양도 있고요. 히우미가 좋아하는 페로로 사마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OST 3탄 발매 기념 기획전 진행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새로 추가된 일러인데 되게 잘 나왔어요. 보충 수업부 보면은 특히 SD도 되게 귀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평범하다고 맨날 말하는 히우미, 역시 파우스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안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발매 기념 아마 이게 굿즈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게 <laughs> 되게 아즈사 안 돼. 이거는 좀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옷, 그리고 킬링, 여기 다 총으로 만들어줬네요. 자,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쪽에 붙일 수 있는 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물통일까요? 물통인 것 같죠? 느낌이. 자, 그리고 올리전은 이미 다 설명드렸습니다. 다 멤버십 다 진행 다 발급 받았죠? 5월 1일부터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되니까 다들 준비하셔가지고 티켓 구매하실 분은 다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올리전 이제 약간 다 소개를 거기서 방송했는데 체리노 푸딩을 그러니까 따로 이제 뭐 급식부 관련으로 뭐 판매 음식점을 판매한다 했고요. 그리고 아리스 점퍼 판매를 따로 한다고 합니다. 아마 공식 굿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또 나온 게 요거예요. 미식년 그림이 되어 있는 그릇입니다. 이게 대단한 게 여기 보시면 잘 먹었습니다라는 그림에 캐릭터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글까지 박아져 있죠. 그리고 오면은 이렇게 응원복, 아시다시피 그 블루 아카이브 밴드가 엄청 유명하죠. 블루 아카이브 밴드와 같이 응원할 수 있는 응원복 얻을 수가 있고요. 그 아리스 점퍼도 있는데 따로 점퍼만 나온 게 없어가지고 따로 그냥 저장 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색이 변화가는 무등입니다. 이거 보시면 아로나 그 고래예요. 색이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대체적으로 요것만 소개해 줬고요. 또 아마 다른 공식 굿즈도 있겠죠.
자, 그리고 아시다시피 거기 못 고 티켓을 예매에 실패하신 분을 위해서 따로 미니 페스티벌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아이파크몰 6층 팝콘 디스퀘어에서 대원 뮤지엄에서 추후 별도로 공지가 되고요. 자, 이거는 이제 티켓 구매 제한이 없습니다. 사실상 위쪽에 있는 티켓을 못 구하신 분, 60렙이 안 된 뉴비 선생들을 위한 아마 다른 프로그램이죠. 자, 여기서 이제 포토존, 미니게임, 공식 굿즈, 아로나 프리나 홀로그램 포토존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25주년 미니 페스티벌입니다. 5월 24일 금요일부터 6월 2일 일요일 총 10일간 개최가 된다고 하네요. 자, 다음은 이제 DNC 미디어에서 블루아카이브 코믹 앤소리지 제 세 번째 판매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만 보면 알겠지만 황륜대제에 관련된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꼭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발매는 5월 10일 금요일 판매 예정이고요. 예약 판매는 4월 29일 월요일입니다. 29일 월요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판매가 시작이 되었네요. 사고 싶으신 분은 미리 예약 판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렇습니다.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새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까지 사건 만화에 나왔던 이런 식으로 뭐야, 여기 보시면 약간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와우, 이모티콘까지 만들어줄 줄 몰랐는데 이렇게 해서 새로운 이모티콘이 우리한테 오게 되었습니다. 카카오톡 이모티콘 생각보다 잘 쓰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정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밴드 내용이 나왔는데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이벤트 칸에, 그 방송 다음으로 나왔던 이벤트 칸으로 갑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탄과 2탄이 추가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거를 이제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1탄입니다. 페스티벌 성공기원 응원 댓글 이벤트입니다. 페스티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응원 한마디를 남겨주시고 500명한테 2.5주년 티켓 페스티벌 한 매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500명의 티켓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다들 지금 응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엄청 많죠? 여기서 500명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이게 블루아카이브 60 이상 달성한 게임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셔야 됩니다. 자, 로그인하는 거는 간단해요. 그냥 올라가서 로그인해서 본인 계정에 맞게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있을 거예요. 내가 그때 봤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중복 참여는 가능한데 중복 당첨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2.5주년 입장 티켓은 정해진 일자에만 사용하고 일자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티켓을 구매하실 경우엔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즉, 티켓을 구매하지 못한 선생님들을 구제하기 위한 이벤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티켓을 구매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여기에 이벤트를 참가하시면은 여기 500명한테 이 티켓을 줄 수가 있으니까 신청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급받는 본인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벤트로 가보도록 하죠. 자, 선생님의 최애 학원 인기 투표 이벤트입니다. 학원에 투표해주세요. 이것도 500명한테 2.5주년 페스티벌 한 매를 선물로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레벨 60 이상 똑같아요. 그리고 행사 기간은 4월 26일부터 5월 1일입니다. 1탄도 똑같아요. 기간은 똑같이 5월 1일까지니까 5월 1일 되기 전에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켓을 못 샀을 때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기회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최애 학원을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선물 제출 버튼 눌러서 이벤트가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야, 이것도 똑같이 보시면 알겠지만 티켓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가 되니까 꼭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좀 구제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또 트리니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트리니티가 좀 보이네요. 조금만 내려봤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 이벤트까지 참여하시면 이번 방송 관련된 내용은 종료가 되겠습니다. 기념 선물은 이미 다들 받았으니까 넘어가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